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19일 니칸 겐다이에 올라온 칼럼인데요. 제목은 기시다 정권이 마지못해 올린 임금, 아이들 용돈 수준, 일본의 의료노총, 인상폭 한 자릿수 적다, 격노입니다. 기시다가 정권 공약으로 간호사, 요양보호사 등의 임금 인상을 내걸었지만 알고 보니 조삼모사 수준으로 국민을 속였다는 내용인데요. 이에 격분한 누리꾼들이 몰려와 댓글 랭킹 1위에 올랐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실까요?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언제쯤 자랑인 듣는 힘을 발휘할 것인가? 기시다 정권은 19일 사상 최대 규모의 재정지출 55조 7천억 엔의 경제대책을 각의 결정했다. 중의원 선거의 정권 공약으로 내건 요양보호, 간호직의 임금 인상을 포함시켰지만 실태는 요양보호사 월 3%, 간호사 월 1% 정도의 인색한 인상에 그쳤다. 치솟는 기름값을 핑계삼아 몰아붙이듯 주택담보대출 공제 축소도 말하기 시작했다. 기시다 총리의 귀에 서민들의 비명은 들리지 않는 듯하다. 1억 명 모두 가난한 사회의 출현인가? 일본 사람들은 왜 이렇게 가난해졌을까? 업무 내용에 비해 임금 수준이 오랫동안 낮았던 분들의 소득 향상을 위해 공적 임금의 기본 방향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하겠습니다. 라며 정권 공약으로 대박을 터뜨렸음에도 불구하고 근본적인 재검토는 허술함 그 자체다. 요양보호직은 월 9천엔, 간호직은 월 4천엔의 임금 인상인데 인터넷은 아이의 용돈이냐, 너무 부족하다 등 크게 난리가 났다. 그도 그럴 것이 정부의 평가검토위원회에 의하면 전 산업평균의 월수 35만 엔에 대해 요양보호직은 29만 엔, 보육직은 30만 엔으로 5만에서 6만 엔이나 밑돌고 있어 월 9천 엔 인상 정도로는 격차가 좁혀지지 않는다. 정부는 인력 부족이 심각한 요양보호직 등 14개 업종에 대해 내년 중 외국인 체류 자격을 없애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더 이상 이직 방지와 인력 확보에 힘써야 할 텐데 이 정도 임금 인상으로는 사람이 몰릴 리 없다.
간호직은 월수입 39만 4천 엔으로 전 산업 평균을 웃돌고 있지만 인색한 정권의 현장은 시끄럽다. 일본 의료노총 모리타 서기장은 이렇게 지적한다. 정부가 제시한 임금은 야근수당과 상여금 등을 모두 포함해 높아 보이지만 저희 조사에 따르면 간호직은 40대 기본급이 29만 엔 정도입니다. 정부의 숫자는 정신적 부하가 큰 노동 조건에서 일하고 있는 현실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임금 인상이나 인원 증가에 의해서 이직의 최대 이유가 되고 있는 과중노동을 해소하지 않으면 기시다 총리가 부르짖는 처우 개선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요양보호도 간호도 상승폭이 한 자릿수라는 것은 너무 적습니다. 게다가 간호직의 임금 인상은 코로나 대응에 종사하는 간호사를 대상으로 내년 2월부터 9월까지의 기간 한정을 둔 방책이다. 일시적인 베풀기에는 뭐가 분배냐라 묻고 싶어진다. 한편 국민의 소리를 듣지 않는 것인지 약 7년 만의 고가 행진이 계속되는 가솔린 가격의 억제도 의욕 제로다. 가격이 1리터 160엔을 3개월 연속으로 넘었을 경우에 25.1엔 분의 과세를 정지하는 트리거 조항이 있다. 그런데 트리거 조항의 발동은 부흥재원인 과세분을 줄이게 돼 재원 확보에 지장을 초래한다며 동결되고 있다. 법을 개정해 해제하면 서민의 주머니는 사정이 좋아지지만 정부는 동결 해제를 적절하지 않다며 잘라버렸다. 경제 전문가 나가하마 씨의 말을 들어보자. 트리거 조항이 1년간 발동될 경우 가구당 부담은 1.3만 엔에 이릅니다. 특히 자동차 관련 지출이 높은 지방에서의 부담 감소는 1.6만에서 2만 엔입니다. 뒤집어 보면 휘발유 지출이 높은 지역이 가격 급등에 따른 부담이 크죠. 정부는 리터당 170엔을 기준으로 최대 5엔의 보조금을 지급하겠다는 방침이지만 원유 선물 가격이 안정세를 보이고 있어 170엔 선에 미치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건이 갖추어져도 5엔의 보조로는 큰 억제 효과가 없습니다. 원래 보조금을 석유 제조업체에 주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소매가에 반영될지도 불투명합니다. 서민의 호주머니 사정을 악화시킬 수도 있는 악수, 가솔린 보조금. 더욱이 자민당은 18일 연말의 대출 잔고 일부를 소득세나 주민세의 세액으로부터 공제할 수 있는 주택융자 감세의 공제액을 축소할 방침을 밝혔다. 국민의 소리와 거꾸로 가는 기시다 정권에 성장도 분배도 기대할 수 없다.
재무성이 하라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듣지 않는 재무부를 개혁할 수 있는 정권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 간호사분들과 보육교사분들의 임금이 인상된다는 소식을 듣고 다행이네, 좀 보답해 주셨나 생각했는데 기간 한정이었네요. 인상이 180도 나쁜 쪽으로 바뀌었어요. 정말 하는 일마다 너무 가혹해. 공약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지만 납득하고 있는 국민은 거의 없어. 반대로 반발을 사고 있지만 이렇게까지 국민의 목소리를 듣지 않는 것도 대단한 것 같다. 누구 목소리를 듣고 있는 거야? 이 정도의 임금 인상으로 사람이 몰릴 리 없다. 바로 그렇다. 코로나가 어떻다든가 간호사의 급여가 직업 전체의 평균 급여보다 높다 낮다 하는 문제가 아니라 생명을 담당하는 무거운 책임이나 업무량이 많고 경무인 것에 비해 보수가 싸기 때문에 이직률이 높고 수십 년이나 인력 부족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총재 선거 전에 했던 말은 모두 거짓말. 총리가 되는 것이 비원이었기 때문에 목소리 따위는 듣는 척할 뿐 재무부와 창가학회의 목소리만 듣는 정도다. 기시다가 총리가 되고 나서 뭔가 국민의 칭찬을 받을 만한 정책은 있었습니까? 칭찬받을 일이 있다면 사직했을 때였지. 보수층으로부터도 지지가 없어져 창가학회 회원들밖에 남지 않을 거다. 자민당에서 공명당으로 전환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어쨌든 하루라도 빨리 기시다 내각의 종말을 바랍니다. 지금의 희망은 그것뿐. 뭐 나라가 관여한 간호사의 임금 인상이 이 정도라면 민간의 급여는 마이너스일 가능성이 크네. 기시다 씨는 어딘가 한 부분 부족한 것 같습니다. 기시다 내각이 만든 새로운 자본주의 실현회의라는 멤버를 보면 이 상황은 쉽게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기시다 내각의 정책은 요컨대 기존의 왜곡된 사회구조를 고정화하고 격차를 고정화하는 것입니다. 저임금 근로자를 더 많이 만들고 임금 노동자로부터 강제징수를 강화해 기업과 투자자에게 이윤을 집중시킨다는 것. 앞으로 수십 년 동안 일본은 점점 더 혼미해지겠군요. 전 국민, 전 업종에서 사기를 북돋우기 위한 정책을 세우지 않으면 효과는 전혀 없다. 시간을 들여서 일부러 복잡하게 만들어 급부금 타협을 권유한다든가 하면 자민당, 공명당의 자기만족만으로 끝나죠. 역시나 하는 소감입니다. 물론 임금 인상에는 재원이 필요합니다만 간호사, 요양보호사, 보육사는 모두 중요한 인재입니다. 한정된 예산이라도 맡아줄 사람이 없으면 당장 곤란하지 않습니까? 손 봐야 할 직업은 국회의원입니다. 난폭한 발언입니다만 의원 세비를 20% 삭감해주세요. 돌쇠 한마디.
정권 공약이 속임수 수준이니 국민들이 격분하는 건 당연하겠죠. 그걸 바로잡을 수 있는 건 국민인데 아직도 그들은 그걸 모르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만인처럼 화끈하게.